할렐루야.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목사님 오늘 어, 오후인데요. 어, 지금 이제 다섯 시 한 사십 분이거든요. 어, 정말 낮에 이렇게 녹음할 때는 그래도 목소리가 좀 괜찮아요. 근데 밤에 늦게 <laughs> 녹음할 때는 졸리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막 그냥, 어, 빨리 녹음을 해야 되고 방송을 해야 되고 또 낮에 상담 많고 저녁에 상담 전화 상담 있다 보면 막 밤에 늦게 녹음할 때는 어떤 데는 진짜 무슨 말을 했나 이럴 정도로 어, 녹음할 때도 있어요. 그런 졸린 목소리 녹음한 것도 <laughs> 여러분이 잘 들어줘서 감사하더라고요. 그래도 은혜 된다고 해서. 자, 오늘은 어떤 간증을 해볼까? 왜 사랑받지 못하고 버려, 버림받았나? 아, 이런 어, 간증을 한번 아, 여러분 앞에 간증하겠습니다. 왜 사랑받지 못하고 버림받았나? 근데 정말 사랑받지 못하고 버림받은 사람 너무 많아요. 어, 부모에게 버림받은 사람 많잖아요. 부모에게. 부모가 자식을 낳았지만 자식을 사랑으로 양육하고 교육으로 양육하고 정말 이렇게 정성껏 길러야 하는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사람 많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보면은 진정한 사랑이 많이 예, 갈급하잖아요. 사랑받고 싶은데 사랑받을 데가 없고 사랑해줄 사람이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모의 사랑받지 못했지. 성장하면서 성장 가운데서 이제 형제가 있으면은 형제가 이렇게 돌보고 사랑해야 되는데 어, 있어도 사랑하지 않고 미움, 미워하고 어, 버리고 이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어떻게 성장하다 보면 그러면 결혼하게 되잖아요. 결혼하게 되면 이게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사랑받아야 되는데 사랑받지를 못하는 거야. 또 사, 사랑받지 못하니까 또 사랑할 줄도 몰라요. 그래서 사랑이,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 사랑도 줄 줄 알거든요. 근데 이것은 어, 사랑받지 못한 거는 누구의 잘못이 아니에요. 자기의 운명에 사랑받지 못한 거야. 그런데 어, 성장하면서 너무나 사랑이 금줄이죠. 근데 보면은 가서 사회 속에도 가도 사랑받을 데가 없고 가족 간에 형제 간에도 사랑받을 데 없고 또 친척 간에도 사랑받을 데 없고 또 교회 가서도 많이 사랑받고 싶은데 또 그게 잘 안 되잖아요. 목사님의 사랑받고 싶고 장로님의 사랑받고 싶고 권사님 사랑받고 싶은데 그 아량이 넓지 못하고 그런 은혜가, 은혜가 깊이가 넓지 못하고 사랑의 깊이가 얕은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또 목사님들 사랑의 깊이가 얕은 사람 이렇게 만나게 되고 그런 교회 만나게 되면은 또 사랑으로 품어주는 게 어, 사랑의 깊이가 얕다 보고 넓, 넓이가 작다 보니까 그렇게 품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는 사랑에 목마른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랑에 목마른 거를 사람은 사람을 통해서 사랑받기를 원하거든요. 근데 이 사랑받지 못한 것 때문에 영이 칼칼하고 마음이 답답하고 어, 우울하고 슬프고 이런 것을 이제 타고 들어갑니다. 사랑받지 못하고 미움만 받은 사람들이 그렇게 슬픈 영에 사로잡히게 되고 우울증에 사로잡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왜 나는 인생을 이렇게 사랑받지 못하고 미움만 받고 인생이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슬프게 살아왔는가 하면서 자기 인생을 원망해보고 응? 낙심해보고 어, 또 그 다음에 답답하게 생각하고 이러면서 영이 기쁘지 않고 마음이 행복하지 않고 어, 이렇게 소망이 없어지고 그러면서 인생의 예, 어둠의 터널에 갇혀 있는 것 같고 행복이라는 걸 느끼지 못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나도 그런 사람이야. 나도 미움받고 살았어. 사랑받지 못하고 살았어. 지금도 결혼했지만 어, 상대에게, 아내에게 사랑받지 못해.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해. 아, 이래서 나의 영혼이 곤고하고 나의 마음이 서글프고 정말 어딘가 모르게 이 마음을 어, 다 비어있는 것 같아. 채워야 될 그 사랑을 받아서 채워야 되는데 비어있는 것 같아 하면서 공허하고 허공에 붕 뜬 것 같은 그 외로움에 사로잡힌 어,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을 사람이 사랑을 어, 여러분들에게 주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하나님은 들리지 않잖아요. 보이지 않잖아요. 사랑하는 걸 느끼지 않잖아요. 이러면서 사랑에 목말라 하는 사람 많아요. 그래도 하나님은 들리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만져지지 않아도 어, 여러분들의 고난과 아, 외로움과 슬픔과 아, 왜 사랑받지 못하고 버림받았나 이런 슬픔에 잠긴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여러분 사랑하셔요. 왜 나는 버림받았지? 왜 사랑받지 못했지? 지금까지 나는 왜 이렇게 사랑에 목말라 있지?
어, 이렇게 갈급한 영혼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의 평안을 주기를 원합니다. 어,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 성장하면서 사랑받지 못했고 버림받았고 또 외로움 속에 고통 속에서 사랑에 목말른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아가페의 사랑으로 여러분들의 마음과 영혼을 채워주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다 괜찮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니까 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면서 여러분 엄지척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많이 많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러니까 사랑에 목말라서 빈 마음을 빈 마음을 여러분 은혜로 채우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채워서 정말 행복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받지 못하고 버림받은 나에 대해서 하나님 간증했습니다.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들이 그동안에 왜 사랑받지 못하고 버림받았나는 그런 인생관에서 슬픔과 아픔과 외로움의 고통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영혼들이 있으리라고 봅니다. 주님께서 아가페의 사랑으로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외로움을 달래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